어, 지호야, 그거는 만지지 마세요. 여기 되게 재밌다. <놀람> 어, 검이야 여기도 왜 일로 와나? 우리는 모두 다 밤을 샐 겁니다. 잠시. 놀기 위해서. <놀람> <놀람> 일로 어. 와봐. 너 한, 내가 왔다. 나도, 왔다. 나도 왔다. 아니, 여기 내가 사장이야. 사장이야? 아, 나도 어차피 거기 있어. 지호야 나 아빠 여기 등대 뭐야? 등대! 어 등대 보이지 아 여기로 가면 안돼? 거로가나사주도 해주고 가 안될까? 여러분 지금 바닷가에 왔습니다 어? 바닷가 엄청 많아 많아? 바닷가에 파람이 아, 많이 쓰는데 바람이... 어, 람이보다 아, 많이 안추데 바람이... 생각보다 많이 안 저기 아빠 저기 맨 뒤에 꼭지 하고 있어! 꼭지 하고 있어? 아니요 꼭지 꼭지? 아빠 저기 봐요 <뭐라> 와. <우와>. 아 발걸이 사아 하늘에 발걸 진짜 많다 아빠 이거 방향이 좋는 거예요? 어! 어! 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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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<뭐라>

엄마한테 가 있어줘. 어디, 여기 꽤 크게 나 있다! 어? 어, 이쪽에 꽤 크게 나와 있는데? 어? 우와! 응? 야, 너 살다! 아, 나 걷었어, 걷어. 걷었어? 괜찮아? 괜찮아. 이따가 말리자, 죽였어. 어! 怎么跳的？啊！送你了！哈哈哈哈哈哈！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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